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알렉토 소개 영상이 올라왔는데 제가 어제 올렸던 스킬 분석 영상과 거의 동일하긴 한데 뭐 어떤 식으로 구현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음악이 새로 나온 건 없고요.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딱 스킬 썼고, 이게 이전에 공개됐던 스킬인데 절망한 지옥의 불꽃이라는 스킬입니다. 근데 원래 알렉토의 고유 패시브가 이상한 거였는데 이제 천직업 기준으로 바뀔 건데 그 효과가 이렇게 내가 스킬 쓴 범위에 바닥이 깔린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캐릭을 장판형 캐릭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어, 내가 장판을 먼저 깔면 상대가 이 위에 덮어 씌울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장판형 캐릭끼리는 서로 누가 먼저 바닥을 깔고 나중에 덮어 씌우는지 이런 걸로 약간 어, 경쟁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알렉토 같은 경우는 이 장판형 캐릭의 권위자 같은 느낌인데 어, 앞으로 고뎀 감소 악세나 아니면 어, 장판 캐릭이 많아짐에 따라 너프될 수는 있겠지만, 그러니까 상, 간접 너프지만 어, 지금 상태로는 꽤 어, 강력한 위력을 보여줄 것 같다라는 분석이 되긴 해요. 뭐 스탯이나 이런 스킬 개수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보시면 이 스킬을 썼을 때 효과가 이 안에 들어와서 선종을 하면 버프 두 개가 없어지고 고뎀 피해를 받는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제가 궁금했던 게 이게 불의 고뎀 피해와 그리고 턴종의 피해 둘 다 받는지 궁금했었는데 보시면 나오죠. 보시면 이 바닥에 들어올 때 버프를 받고 들어왔죠. 턴종하니까 버프 없어졌고 그 다음에 고뎀 한번 받았죠. 추가 고뎀. 이거는 많이 다는 거 보니까 불의 고뎀 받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스킬은 보시면 버프가 있어요. 이게 단일기인데 검기 같은 느낌이거든요. 보면 버프를 지웠고 그 다음에 원거리 딜하고 그리고 점화로 바꿨죠. 이게 패시브에 있는 점화를 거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새로운 이 스킬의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점화가 생겼다. 버프를 지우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버프가 새로 생겼는데 이 버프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뭐 천직업에는 없는 버프 같아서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스킬은 나한테 버프를 띄우고 적 버프를 벗기면서 점화로 바꾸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면 다들 점화가 미리 걸려있죠. 그리고 이거는 알렉토의 필살기라 보시면 되는데 어, 이 스킬은 일단은 뭐 개수는 영 점 칠 배수고 그리고 버프 두 개를 어, 디버프로 바꾸고 그리고 어, 점화를 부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죠. 그리고 분노가 이게 어, 네, 세 개가 필요한 걸로 되어 있는데 뭐 어쨌든 봅시다. 일단 모션은 진짜 예쁘네요. 예, 모션은 진짜 잘 깎는 팀인 것 같은데 보면 이제 꽝 때렸고 개수가 영 점 칠 배라고 되어 있었는데 보니까 영 점 칠 배의 데미지는 아닌 것 같죠. 어쨌든 이거는 소개 영상이니까 데미지 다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빵 때렸고 보시면 이제 점화가 지금 일중첩이죠. 그리고 버프들이 지워질 겁니다. 이제 보면 버프가 지워졌죠. 그리고 디버프로 바뀌고 점화가 한 개 늘었습니다. 얘도 템포 바뀌면서 점화가 늘었고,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렇게 점화가 다 이중이 됐죠. 그리고 고정된 피해를 십이 퍼센트 넣, 넣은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떤 걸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지금 버프가 리더 스킬이 보이지가 않죠. 이건 아까 있던 그 버프고, 아까 단일기에 있던 버프고, 이쪽은 또 아마 이번 스킬 쓰면서 걸린 버프 같거든요. 그래서 정확히는 뭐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와봐야 알겠다 라고 보여주고, 천직업이랑 스킬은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뭐 확실히는 모르겠네요. 아, 이건 미리 달고 있네요. 보면 바로 걸린 건가? 어, 이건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알렉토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시점에서는 꽤 좋아 보이는 캐릭이긴 한데 이거를 뽑아서 키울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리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좀 망설여지는 부분은 있, 있어요. 이런 캐릭을 뽑게 되면 또 샬롯이나 진과 거의 동일하게 어, 대체시켜야 되는 그런 캐릭인데 리더 스킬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 좀 걱정이 되고 좀 뽑기 애매해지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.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알렉토에 대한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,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스킬 정보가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, 물론 그대로 똑같이 나온다는 건 아니고 개수나 이런 이것저것 설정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고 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